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그 underwater라 그러지. 언더 어 잠영이 굉장히 이제 우리한테는 중요한 거지.
잠영, 어, 잠영. 어,
이제는 요즘에는 이 스트로크가 네 가지 스트로크가 있는데 뭐 접영, 배영, 평영, 자유형 있는데 이제 underwater까지 포함한다 그래.
그지? 아, 그러니까 종목을 다섯 가지 어, 영법이라고 봐야 되겠네, 그러면.
음, 음, 음. 어, underwater가 왜냐면은 이 요즘엔 십오 미터까지 갈 수 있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레이스의 거의 한 삼십 퍼센트의 그 될 수가 있는 거야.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만큼이면 엄청 나거든. 요즘에 그 비디오에서 케일럽 드레셀 선수가 그거가 좋아서 다 이기는 거거든.
음. 나도 영상을 봤을 때 확실히 드레셀 선수가 그 잠영을 했을 때 스타트부터 잠영까지의 그 거리가 몸의 한 절반 정도는 더 앞서 있는 걸 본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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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만큼 차이 나면은 선수들은 엄청 난 거거든.
그렇지. 그게 한 영 점 몇 초 차이 나니까.
음, 거의 일 초까지는 아니겠지만 거의 그 정도 차이 나는 게 봐야지.
어, 엄청난 차이지, 그게.
음, 음.
선수들한테 영 점 일 초도 엄청난 차이인데 일 초 정도 되니까 내가 뭐 영상으로 보니까 시합 때 보니까 일 초 정도 차이 나면 한 몸이 하나 차이 나는 느낌이 약간 나더라고.
어, 어, 거의, 어, 음, 음,
보니까 거의 그 정도 나더라고. 절반에서 하나 정도 차이는 나에 일 초가 나는데 얼마나 차이가 많이 난다는 얘기야, 그게.
음, 그렇지.
잠영을 잘하기 위한 연습 방법이 있나 또?
일단 이 코어 힘이 중요하고, 그러고, 어,
어, 어, 잘 잡아줘야 되니까 이 streamline을 잘 잡아준 상태에서 dolphin을 쳐야 되니까, 아, 이 코어 힘이 되게 중요한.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코어 힘이 중요하고, 내가 그때 킥 같은 거 말할 때 이 whip으로 찬다 그랬잖아.
어, 어. 어, 어. 약간 스냅을 이용한 약간 전체적인 몸의 움직임에 스냅을 이용한 킥.
근데, 어,
어, 어.
어, 스냅이 유명한 킥인데 그 킥할 때는 이 허리 중심으로 해서 여기서 스냅하다 생각하면은 dolphin kick 할 때는 여기 중심으로 여기부터 시작해서.
아, 몸 맞아. 그 나 캘럽 드레셀 선수가 잠영을 할 때 보니까 나는 그 옛날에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상체가 이렇게 딱 이 상태에서 킥을 찰 때 상체가 이렇게 너무 과도하게 많이 움직이면 당연히 좀 단점이 될 수도 있잖아.
음, 음, 음,
근데 캘럽 드레셀 선수 보니까 상체의 움직임도 어느 정도는 있더라고.
음,
그러니까 완전히 딱 이렇게 상체가 고정된 상태에서 다리만 이르, 이르, 이게 아니라 얘가 같이 이렇게 같이 움직이더라고 보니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조슈아가 얘기한 것처럼 약간 몸의 가슴 쪽 약간 그런 부위부터 같이 계속 움직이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음. 어.
어.
여기서부터 원래는 그러니까 케일럽 드레셀도 이제 어쩔 수 없는 거가 그렇게 세게 차고 하면은 여기 움직일 수밖에 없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만큼 세게 차는데 이거가 어떻게 아, 이거 그냥 가만히 원래 이거는 고정시켜야 되는 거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원래 딱 말할 때 이거는 움직이지 마.
어.
여기서부터 딱 내려서 이렇게만 차라 이러는데 세게 차게 되면은 이거 이것도 움직일 수밖에 없어.
힘들지. 움직일 수밖에 없지.
그럴 수밖에 없는 거니까 이것도 같이 웨이브 하려 그러면 몸이 이렇게 돼.
아,
그래서 여기는 고정하고 한다 생각하고 여기서부터 밑으로 차는 거지.
음, 어, 어, 음.
여기서 딱 웨이브를 스냅을 이용하면서.
아, 그래 딱 보니까 그 캘럽 드레슬 선수를 그 잠영하는 걸 보니까 이 킥폭이 짧고 간결하지가 않더라고.
음, 음, 음,
보니까 커, 되게 큰 것 같아. 딱 몸에 이런 전체적인 그 웨이브부터 해서 킥이 굉장히 약간 좀 폭도 크면서 파워도 되게 세더라고 보니까.
음.
그게 약간 좀 장점이 아닌가 또 싶네.
왜냐면은 이렇게 조그맣게 차도 원래 그러니까 유연성이 있으면은 그렇게 크게 차도 상관없어.
어, 어, 어.
안 되면은 그거가 그냥 이렇게 짧, 짧게 짧게 차는 거지. 조그맣게.
아, 몸의 유연성이 안 되면, 아, 그렇지, 그렇지.
음,
근데 뭐 어쨌든 간에 몸의 유연성을 개선을 시켜서 그렇게 차는 게 더 좋은 거니까 좋은 방향으로 연습을 뭐 할 수 있는 거지.
음, 음, 음. 최대한 이걸 고정하고 크게 차는, 크게 이렇게 이렇게 쫙쫙 차는 거가.
그렇지. 어, 어. 또 너무 과도하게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니까 상체가 막 이렇게 아래 위로 막 요동치면 안 되니까.
어, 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움직일 수가 없지. 그렇게 세게 못 차니까 움직이면은 그거가 문제지.
어, 그렇지. 여러분 얘기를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그 상체의 움직임은 어느 정도 고정을 해놓고 이 가슴 라인부터 해서 이 dolphin을 강하게 찰 수 있게끔 힘 전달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어, 문제는 상체가 이 너무 과도하게 아래 위로 이렇게 숙여지면서 움직이면 동작 자체가 또 이 루즈해지고 느려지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상체를 잡아놓은 상태에서 가슴 라인에서 이 접영킥을 힘있게 강하게 찰 수 있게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중요한 어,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잠영은 어, 십오 미터까지, 십오 미터까지. 뭐 시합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를 좀 항상 염두에 두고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대신에 뭐 장거리를 하시는 분들은 십오 미터까지는 사실 힘들어요. 그죠?
호흡이 안 되니까 거기까지.
음, 보통 장거리 선수들은 dolphin을 한, 한두 번 차고 그냥 바로 나오는 것 같더라고, 영상 보니까.
음, 음. 일단 거기서 턴해서 밀고 나가고 그 다음에 거기서 한 한 번 정도 차서 그냥 이 스피드가 죽을 때까지 좀 기다렸다 그때 바로 나와서 하는 그렇게 해야지.
음, 음, 음. 음, 음. 이게 여러분 장거리 같은 경우에는 호흡량 때문에 이 십오 미터까지 이 지속적으로 끌고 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뭐 장거리 뭐 진짜 천오백 선수들이 십오 미터까지 dolphin을 차고서 이렇게 시합을 한다는 거는 호흡량 때문에 어렵기 때문에 이백 미터까지는 어, 이런 십오 미터 구간 라인을 지켜서 dolphin을 잠영을 갖다 하시는 거를 어, 추천을 드립니다.